오늘은 포카포장 해볼게요. 자, 이서 포카. 자, 하자 체크. 자, 됐다. 슬리브. 슬리브에 넣고 인덱스. 예쁘게. 인덱스를 다 이 통에 넣고 업로드. 오. 인덱스가 얇아서 잘 들어가요. 자, 이제 덤을 넣어볼게요. 으이, 으이. 비공굿 넣어줄게요. 포토매틱 다 넣어주기. 하나, 둘, 셋, 세 개, 두 개. 이제 동송. 다이소에서 파는 통에다가 큰 동송들을 넣고 동송, 동송, 동송들이 많으니까 일단 첫 번째 통은 예, 나왔네.
됐다. 핑크 핑크. 원영이, 이서, 레이, 유진, 리즈, 가을. 얘는 두 개 있어서 조금이. 간식 도무송을 핫! 그리고 이거 얘는 한 3개 정도 필요해요. 이따가 쓸게요. 그리고 이거 큰 도무송 마트. 너무 많이 넣었고, 이제 도무송 2. 일단 집히는 대로. 오, 유진이까지 넣었나봐요. 보이나? 자, 됐다. 그리고 얘네 말고 외계인 2개 추가. 그리고 포스터.
A4 용지에 도무송을 붙여서 포스터를 만들었는데 집히는 대로. 오! 멤버는 다 들어가 있을까요? 원영이 있고, 레이 있고, 원영이 있고, 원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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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서, 유진, 유진, 얘는 뉴진스, 리즈, 리즈, 이서, 1, 2, 3, 4, 5. 가을이, 오, 다 나왔다. 멤버는 다 나왔어요. 원영이가 제일 많구나. 이서, 가을이, 가을이. 자, 다시 정리를 할게요. 포스터를 다 정리하고 포스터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포장을 해야 돼요. 네, 여기에 일단 다 포장하고 다 슬리브에 넣고 보여드릴게요. 다 포장했어요. 이제 네임펜에다가 앞에 이름을 적고 끝낼게요. 음식 도무송, 음식 도무송. 포카에는 하면 안 되고 얘는 전화 엔 마트 도무송. 됐다. 두 번째, 세 번째는 아기 원형 원유 도무송. 원형이 것도 작은 도무송, 작은 도무송. 이거는 포토매틱, 포토매틱. 그리고 얘는 아이브 포스터, 아이브 도무송.
레이 비공굿, 원영이 비공굿. 자, 이제 유진이. 유진은 여기. 유진이 비공굿. 단체 비공굿. 단체 비공굿. 가을이 비공굿. 비공굿. 리즈 거랑 이서 거. 리즈 비봉 비공굿. 이서 비공굿. 끝. 네임펜으로 다 적었고, 이제 다 얘를 접어서 포장할게요. 맨 앞에 있는 거 이렇게 해서 아이브 도무송 먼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귀엽죠? 계속 포장할게요. 얘가 좀 더 예쁘니까. 조심히 열어밤. 그리고 음식은 빠밤. 야, 빠밤. 포스터는 감사합니다요. 감사드려요. 붙여줄게요. 지금 이제 작은 거는 감사드려요. 똑같이. 자, 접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런 거에는 이제 그냥 포장용품에다 넣을게요. 일단 저의 1위는 원영이, 레이, 유진이, 리즈, 가을이 단체.
이렇게 했습니다. 얘는 마스킹 테이프로 둘둘 감을게요. 자, 마스킹 테이프. 원영이는 토끼니까 토끼 걸 뜯어서 붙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얘도 다 둘둘 감겼습니다. 자, 포토매직이랑 이런 큰 것도 둘둘 감을까요? 얘는 그냥 넣을게요. 네. 그리고 얘를 그냥 넣으면 다칠 수 있는데 그냥 넣을까요? 네. 오늘은 다 그냥 넣고 일단 요거 여기에다가 이 설을 뒤에로 하면 이렇게 보이는 거라서 앞에다가 해야 돼요. 앞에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다른 것도 다 넣고 보여드릴게요. 뿅! 자, 다시 일단 이렇게만 했고요. 도무송들은 그냥 요 포장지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큰 거, 제일 중요한 걸 바닥에 놓고 그 위에 그리고 나머지 도무송을 다 으악! 네, 하나씩 넣어야 돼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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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하나만 더 넣고 이제 포장을 하고 이 곶감을 곶감 감동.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겠습니다. 다음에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안녕.